여러분은 일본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여행, 온천, 그리고 무튼 현재는 방사능 오염수 방류 같은 문제 때문에 국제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본은 세계 GDP 3위라는 높은 경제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시나요? 세계 GDP 3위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작 이 나라는 경제적으로 아주 형편없는 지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일본의 지리가 왜 형편없는지, 그리고 그 페널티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일들을 해왔는지 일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일본의 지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본을 부를 때 흔히 열도라고 부르죠. 열도란 말 그대로 열을 지어 길게 늘어져 있는 섬을 의미하죠. 네, 맞아요. 일본은 수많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죠. 섬의 개수만 해도 약 6,800개 정도 된다고 하죠. 그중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혼슈부터 남쪽의 규슈, 시코쿠, 북쪽의 홋카이도까지 크게 4개의 섬으로 일본을 구분하죠. 아무래도 섬나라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일본을 다소 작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일본의 면적은 상당히 큽니다. 대한민국보다 3.7배 정도 크며 인구는 약 1억 2,700만 명으로 우리나라의 약 2.5배 정도 차이나죠. 네, 맞아요. 일본의 지역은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일본의 국토 약 73% 이상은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부족하다고 하죠. 일본의 농지는 전체 토지 면적의 약 12%로 다른 나라와 비교해봐도 일본의 농지가 상당히 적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배 이상 작은 우리나라보다도 농지가 부족하죠. 그래서 일본 대부분의 인구는 내륙에 몇 안 되는 평야에 밀집해서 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교토 인근에 있는 오사카 평야와 나고야에 위치한 노비 평야, 그리고 일본의 수도가 있는 도쿄의 간토 평야가 있습니다. 일본의 인구 분포도를 보더라도 이곳이 압도적으로 인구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역사적으로 일본의 문명은 이 평야를 중심으로 발전합니다. 일단 메이지 유신 이전 천년의 수도였던 교토는 이 오사카 평야를 기반으로 발전하게 되죠. 그 시대의 주요 경제체제인 농산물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서 에도 시대에는 오사카 평야를 국가의 부엌이라고 불렀죠. 그리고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은 수도를 도쿄로 옮기게 되고 에도라 불렸던 도쿄 또한 일본에서 가장 큰 평야인 간토 평야를 기반으로 발전했고, 역사적으로 에도막부를 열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이 지역에서 조용히 힘을 키워 권력을 차지하기까지 했죠. 이 두 지역은 넓은 농경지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특징이 있죠. 그건 두 지역 모두 바다를 낀 항구가 있다는 겁니다. 오사카는 태평양으로 흘러가는 요도강 하구인 오사카만이 있고, 도쿄 또한 여러 강과 연결되어 있는 도쿄만이 있죠. 이곳은 국제무역의 중심지로서 일본의 상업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죠. 일본은 농경지 부족이라는 지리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국제무역에 많은 의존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 일본의 문명은 넓은 평야와 인근 바다로의 무역으로 성장한 나라죠. 시간이 흘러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원자재와 에너지 확보가 중요해집니다. 자원은 과거에서도 전쟁의 주된 이유기도 했죠.
하지만 일본에서 생산되는 자원은 처참하기 그지없죠. 일단 국토 73%를 차지하는 산악지형은 개발하기 힘들고 일본의 토지 대부분은 마그마가 식어 만들어진 화성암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오랜 시간 지층에 퇴적되어 생산되는 석유와 석탄, 그리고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대부분의 에너지 자원을 외국에서 수입하고 있죠. 일본은 외부 수입 의존도를 줄이고자 화석연료에서 원자력 발전으로 전환하게 되죠. 원자력 발전은 실로 엄청난 효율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2010년 일본은 원자력 에너지 생산으로 일본 전력의 25%까지 공급하게 되죠. 하지만 일본에는 엄청난 취약점이 있었죠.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은 재해의 위험이 많은 나라입니다. 불의 고리라 부르는 환태평양 조산지대는 지각이 만나는 섭입대로서 지진과 화산활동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들을 말합니다. 그중 일본은 태평양판, 필리핀 해판, 유라시아판, 북미판의 4개의 지각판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죠. 이러한 지각 활동으로 잦은 지진이 일어나고 약 110개의 화산이 형성되죠. 일본은 전세계 활화산 10%의 비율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2014년에는 일본 나가노현에 있는 온타케산이 분화하여 약 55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기도 했죠. 이런 환경은 일본 국민에게도 항상 재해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게 합니다. 일본의 만화나 애니메이션에서는 재해는 신의 영역으로 인간이 대항할 수 없는 것으로 자주 표현되죠. 일본인들 또한 자연 앞에 인간의 무력함을 인정한다고 하죠. 일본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준 두 개의 지진은 1995년 한신 대지진과 비교적 최근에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는 2011년에 일어난 동일본 대지진입니다. 특히나 동일본 대지진은 지진 뒤에 이어진 거대한 쓰나미로 인해 후쿠시마가 있는 도호쿠 지역의 인프라와 제조, 생산에 막대한 피해를 주었으며 이에 따른 재건과 복구를 위해 일본은 막대한 공공부채가 생겼죠. 게다가 그 여파로 후쿠시마 원전의 냉각 시스템이 고장나 핵연료가 과열되면서 폭발과 함께 많은 방사성 물질이 다량으로 방출되어 그 주변 지역을 오염시켰죠. 이로 인해 일본의 식품과 관광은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현재는 냉각수로 사용된 오염수 방류 문제로 국제적으로 논란이 있죠. 일본 내에서 원전이 위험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자 이후 전면적으로 원전을 폐지했고 2022년을 기준으로 4기의 원전만이 가동되고 있으며 이는 현재 일본 전력의 4%를 차지한다고 하죠. 탈원전 이후 일본은 부족한 에너지를 이전과 같이 화석연료로 대체하게 되면서 외국 수입에 더욱 의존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연재해와 산지로 뒤덮인 지형은 역사적으로 일본의 발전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나쁜 점만 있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지형적 조건은 외세 침략에는 상당히 안전했죠. 일본은 과거 세계 강대국의 침략에도 끄떡없었습니다. 동쪽 끝 지역의 섬으로 있어 접근하기조차 어렵고 내륙에 뒤덮인 산은 천혜의 방어시설로 보급과 이동의 문제로 전쟁을 장기화할 수 없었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일본은 외세에 의해 나라가 정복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랜 기간까지 천황이라는 세습군주제를 이어올 수 있었던 거죠. 메이지 유신 이후 근대화에 성공한 일본은 20세기 급속한 산업화를 진행하여 부족한 석유와 철강 그리고 식량 등의 자원을 얻기 위해 제국주의를 채택하게 됩니다. 자원이 부족하면 타국으로부터 빼앗아 오자는 원시적이지만 확실한 해결책이었죠. 이미 많은 주변 국가들도 그렇게 했었고요. 우선 일본은 조선을 주목합니다. 조선은 일본과 거리상 가까워 전쟁 초기 보급이 자유롭고 전라도와 같은 곡창지대를 수탈하면 자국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죠. 일본은 중국으로 가는 통로로서 조선을 병참화하고 대륙 정복이라는 야욕을 가지고 있었죠. 뭐 이런 생각이 처음은 아닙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16세기 일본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일으켜 조선을 침략했었죠. 뭐 당시에 조선은 예상하지 못한 강한 인물이 버티고 있었기에 좌절했지만요. 무튼 20세기 근대화에 성공한 일본은 다시 한번 정복전쟁을 일으킵니다. 먼저 일본은 조선에 주둔하고 있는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한국을 강제로 병합해버리죠. 그리고 1차 세계대전에 참가하여 독일로부터 태평양 제도의 섬을 얻게 되죠. 하지만 일본의 욕심은 끝이 없었죠. 일본은 만주를 침략하고 이어 중일전쟁을 일으켜 난징 대학살까지 벌이게 되죠. 하지만 이런 일본의 야욕을 세계가 두고 보진 않았죠. 국제사회는 중국에 주둔한 군대를 철수하라며 경고했지만 일본은 말을 듣지 않았죠. 1941년 일본이 프랑스령의 인도차이나까지 침공하자 미국은 일본에 대해서 전쟁 군수품의 필수인 석유와 고철의 무역을 금지하는 금수 조치를 시행합니다. 당시 일본은 석유의 80% 이상과 고철의 절반 이상을 미국에게 수입하고 있었죠. 국제사회의 제재로 전쟁을 유지할 수 없게 되자 일본은 직접 전쟁 물자를 찾기로 합니다. 그때 일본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당시 네덜란드에 속해 있었던 인도네시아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석유와 고무 같은 전쟁 물자가 풍부했고 때마침 네덜란드가 독일에게 패배하여 방어 전력 또한 약했죠. 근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일본과 인도네시아 사이에는 필리핀이 있죠. 당시 필리핀은 미국 식민지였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를 침공할 때 이곳을 거쳐가야 하니까 제한사항이 많았죠. 일본은 미국의 전쟁 개입을 사전에 차단하고자 미군 태평양 함대의 주둔지인 진주만을 공습하고 동시에 필리핀을 침공합니다. 일본은 당시에 몰랐죠. 이 사건이 어떻게 자신들에게 돌아올지. 진주만 공습 이후 개빡친 미국이 연합군에 참전하면서 전세는 역전당하죠. 태평양으로 전선을 지나치게 확장했던 일본은 석유, 석탄과 같은 군수품의 부족에 시달렸고 미국의 압도적인 군수품 생산 체제를 따라가지 못하고 패망하고 있었죠. 연합군은 일본을 굴복시키기 위해 일본의 수도인 도쿄 폭격까지 감행했지만 일본은 끈질기게 저항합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 양측의 사상자와 피해자만 늘어나기에 미국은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폭탄 리틀보이와 팻맨을 투하했고 그 결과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죠.
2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은 모든 식민지를 잃게 됩니다. 다시 일본의 농지와 부족한 자원만 남게 된 거죠. 전쟁의 여파로 일본의 도시 인프라는 전부 파괴되고 개발할 자원은 없었죠. 패전국의 대가는 일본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주었죠. 하지만 일본은 이러한 페널티를 도전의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원자재가 부족한 일본은 수입하고 가공하여 수출하는 산업 개발에 중점을 두었고, 이를 위해서는 숙련된 기술자가 필요했기에 인재교육과 훈련에 막대한 투자를 합니다. 물론 시대적으로 좋은 시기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직후 미국의 자유주의와 소련의 공산주의의 대립인 냉전시대가 도래했고, 중국은 이미 공산주의 체제였고 한반도 또한 오락가락하고 있으니 미국은 아시아의 강력한 자본주의 동맹이 필요했고 그 나라로 일본이 선택되었죠. 미국은 지금까지와는 달리 일본에게 상당한 경제적 지원을 합니다. 우선 한국전쟁의 군수품을 제조하는 것을 시작으로 고도 경제성장을 이루어 이후 반도체, 자동차, 전자산업 같은 분야에서 크게 성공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일본 내의 자원 부족은 항상 골칫거리입니다. 일본은 2차 세계대전 이후 러시아에 합병된 쿠릴 열도 남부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쿠릴 열도는 천연자원과 석유 그리고 천연가스가 다량 매장되어 있고 풍부한 어장을 가지고 있었죠. 이 또한 일본의 부족한 자원을 조금이라도 확보하기 위해서죠. 현재 일본은 에너지 84%를 수입하고 있으며 일본은 세계 최대 천연가스 수입국이자 전세계 석탄 수입국가 3위, 그리고 여섯 번째로 큰 농산물 수입국입니다. 지리적으로는 다소 좋지 못한 환경을 가지고 있지만 세계 경제대국 3위의 위치까지 올라간 것은 전문가들에게 흥미로운 연구 주제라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이 정당하진 않지만요.